<clears throat> 목소리가 마탱 같네. <clears throat> 비켜! 약간 그거네. 걷다 보니 너희 집 앞이야. 걷다 보니 나는 시장에서 먹고 싶어. 시장을 지나. 월드컵 시장이 있는 건 또 처음 알았어요. 나 이쪽 처음 와가지고. 근데 여기 시장에 왜 노포 같은 그런 데가 없냐? 와, 사람 너무 많아. 와, 이 바보같이 오늘 주말이거든요. 이 바보 같은 거. 이 낙지를 시켰는데, 오, 뭔가 뭐 부족해. 근데 약간 지금 타로 보고 계셔가지고 지금 막 불이 붙었어요. 타로. 주인님께서. 나도 타로 좋아하는데. 사실 타로 봐본 적은 한 번, 두 번? 잘 안 좋아하긴 해요. 아, 낙지밖에 없구나. 새우튀김 맛있겠다. 필 받으면 새우튀김으로. 다 심플하네. 사실 저 맞은편 쌈밥집 까여가지고 <laughs> 너무 배고파서 여기 왔어요. 그래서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내 생일날에도 이런 미역국은 받아본 적이 없는데 나 왜 이렇게 말이 많아졌냐. 저 얼굴 지금 약간 백수의 부작용. 말할 상대가 없어가지고.
결정은 본인이 해야 되는 거야. 좋은 조건이라 결정하지 않아.
우리 엄마가 진짜 요리를 못하시는데 미역국 하나를 진짜 끝내주게 진짜 잘 끓여요. 우리 형부도 미역국은 진짜 맛있다고, 장모님 미역국은 너무 맛있다고 그러면서 미역국은 되게 잘 먹거든요. 근데 뭐 이제 까이는 게 일상이라서.
지금 월급 뭐 200만 원 넘었어? 벌써?
아니 아니. 이번 달부터 200 얼마인가 100 얼마 받을 거야.
월급이 장난이 아니야.
얘는 처음에는
대박 맛있죠?
다 좋은 조건이라 잡아줬거든. 본인이 결정을 하겠어. 한 3만 원. 네,
이렇게 사람은 이렇게 본인이 원할 때 먹어야 돼요. 그래 맛있다. 우와. 이따 갈 때 호떡 와, 근데 여기 데이트 코스인가 봐요. 연인들이 되게 많아. 내가 눈치를 챘어야 되는데 지하철에서부터 어떤 커플들이 출구에서부터 같이 같은 길을 다 이렇게 가더라. 다 시장 가는 코스였어.
네가 해서
이건 여백의 미. 시장이 막 포차 있는 그런 시장을 생각하면 안 되는구나. 여기 너무 세련됐다. 새우튀김 완전 계속 고민이다. 새우튀김 먹을까 말까. 맛있겠다.
공익 아니 이제 공익이 집에서 선택을 해도 어차피 8시간 정도는 다 있어야 되잖아. 필요가 없는 게 아닌데. 또 똑같은 언니한테 똑같은 그러니까 똑같은 그런 거 싫어가지고.
사장님 새우튀김도 주세요.
네.
타로고 뭐고 새우튀김 먹어야겠다.
사장님, 새우튀김 하나 해주세요. 근데 가장 좋은 건
이거 지금 2시간밖에 못 잤는데?
요거고 요거. 지금은 이제 1월 8일 이게 약간 위험, 이게 본인은 되게 좋아. 잘못하면 낭떠러지에 떨어질 수 있어.
매콤하다.
근데 얘가 지켜줘요. 야, 조심해. 너 지금 안 떨어졌어. 얘가 얘기해주는 거야. 본인한테 이상한 게 올 수도 있어. 근데
왜 2시간밖에 못 잤냐면요.
완전히 상관없어. 어느 쪽은 안 좋아. 근데 이럴 때 좀 힘들 수 있는데 결과적으로 굉장히 좋은 거야. 그러니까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 이게 엄마가 아들이 이렇게 그래서 이쪽은 콩차라고 하잖아. 근데 콩차보다 더 진하면 아주 그러고 배를 좋아해서 가면 아주 좋은 곳 이 카드가 아주
요즘 양배추 빠졌어요. 집에서 양배추 샐러드 맨날 해먹는데 너무 맛있어.
어려움을 서울로 나오고 서울 말고 더 얘가 이제
2시간밖에 못 잔 이유는 제가 카페인이 어느 순간 잘 안 받더라고요. 어느 순간 디카페인을 항상 먹었어요. 막 스타벅스 같은데 EDI는 디카페인 있거든요. 근데 동네 이런 카페는 디카페인이 잘 없는데 진짜 좋아하는 커피가 폴바셋, 풀바셋인지 폴바셋인지 좋아하지만 이름은 모르지만 거기서 이걸 시켜야 돼요. 아이스 오트 카페 라떼에 밀크 아이스크림을 퐁당해서 먹어야 돼요. 그거 진짜 맛있거든요. 제일 큰 오트 카페 라떼에 밀크 또 많이 커피 큰 거 시키니까 아이스크림 크게 넣어줘요. 그거를 막 진짜 먹으면
어디 가서 버리고 뭐 이런 게 여기저기서 있는
난 정말 세계 최고는 아니지만 여튼 너무 행복해요. 근데 그거를 어느 순간 카페인이 안 받아가지고 그거를 먹으면 잠이 안 오는 거여서 내가 또 딱 어제 먹었지.
다 이용해.
어제 먹는 날이었지. 한 달에 한 번.
안 들어가.
한 달에 한두 번 먹으려고 하거든요. 참고 참고 참아서 먹으러 가야 돼 하고 먹으러 갔는데 진짜 테이크아웃을 했는데 집에 가면서 길바닥에서 이 빨대 <laughs> 아이스크림 쩝쩝쩝쩝쩝쩝쩝쩝쩝쩝쩝쩝쩝쩝쩝쩝쩝. 원래 진짜 커피를 하나 사면 이틀 동안 먹거든요. 천천히 먹거든요. 액체를 제가 소주 외에는 액체를 잘 못 마셔요. 그래가지고 커피는 진짜 이틀 동안. 근데 그거는 진짜 맛있어. 하루 만에 제일 큰 거를 다 비우게 되니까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자려고 누웠는데 피곤은 한데 잠이 안 와가지고 괜히 이 생각 저 생각했다가 이 과거 생각했다가 정신병이 올 것 같은 거예요. 근데 거의 아침에 2시간 잠들었다가 지금 이렇게 기어 나와서 좀비처럼 나의 다크서클을 화장에 가렸는데 가려졌나요?
책을 갖고 다니면서
나 너무 어젯밤에 힘들어. 진짜 힘들었어요. 와.
사주잖아요. 근데 그치.
낙지가 너무 부드럽고 맛있다.
활기찬 공간 내 안에 이것저것들이 많이 싸우고 있어. 아프지 않으면서 싸우고.
나도 타르보고 싶다. 저기 진짜 타르보고 싶다. 제가 호떡이랑 붕어빵을 안 되겠다 위기감이 느껴가지고 이 겨울이 가기 전에 사놓고 냉동실에 넣어놓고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서 먹으면 맛있죠. 그래서 붕어빵을 일단 사놨어요. 냉동실에 넣어놨어. 근데 그것도 약간 맛이 마음에 안 들어요. 같은 기계라도 왜 그건 맛이 없지? 근데 호떡도 그 전에 송도가 아니라 거기 소래포구 가서 산 호떡은 진짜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냉동실에 넣어놓고 맨날 하루에 한 개씩 막 에어프라이어에 돌려가지고 막 빨리 때려 빨리 때려 이러고 먹었는데 이제 동네에서 샀어요. 다른 호떡을. 진짜 맛이 없는 거예요. 냉동실에 몇 개 더 남았는데 그래서 여기는 진짜 맛있어 보여요. 여기서 붕어빵도 맛있어 보여요. 붕어빵이랑 줄이 되게 길었던데 붕어빵이랑 호떡 사가지고 다시 지금 여기가 솔직히 위치가 어딘지 모르겠거든요. 여기가 무슨 저기 망원역에서 되게 많이 걸어온 것 같은데 다시 저쪽 망원시장 돌아가서 사가지고 지하철에서 호떡 붕어빵 냄새 풍기면서 나 이런 부자 냄새 좋아요. 오늘 진짜 너무 오늘은 취하고 싶은 날이에요. 이렇게 밖에 나오니까 너무 좋다. 이렇게 밖에 나오는 날이 너무 좋아요. 맑은 눈의 광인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맑지 않아요. 시커먼 눈이에요. 눈은 마음의 창 아닌가요? 시커면 나는 속내를 잡아먹을 거야. 그리고 여기가 다행인지 헤매고 헤매다 와서 그런지 점심시간이 끝나가지고 손님이 없어요. 그리고 저쪽은 타로에 빠져가지고 나는 아예 신경도 안 써요.
왜요?
보시죠.
다른 걸로라도 한다는 거지. 마음이 없어도 다 되는
소주를 빨리 먹고 싶다.
그냥 차라리 안 했으면 좋겠네. 이 타로로 봤을 때는 차라리 뭐 어떠한 이유로 안 돼, 뭐, 어떤 뭐, 내가 그게 없는 게 아니고, 뭔 상황이라서, 차라리 이렇게 하는 거야. 안 그러면 이제 뭔 이상하게 이렇게 안 나오거든. 쭈그리고 나오면 이렇게 막 나는 그냥 안 하고.
귀 시장 올 걸 알았으면은 그 락앤락 통을 갖고 오고 거기도 호떡도 10개 다 차고차고 싸울 걸. 아, 바보. 망원시장 이렇게 핫한지 몰랐네요. 핫플, 핫플. 내가 잠 못 잔 건 아무것도 아니네. 약간 저번에 밖에서 세로 소주 먹고 나서 세로에 반했어요. 되게 부드럽게 꿀떡꿀떡 넘어가서 꽐라돼도 하나 먹다 내가 죽어도 모를 것 같아요. 제가 맛구별을 진짜 못하는데 왜 그 세로 소주는 되게 그냥 넘어갔지? 그날 기분이 그래서 그랬나?
성가를 보고 풍접을
하지만 저는 다 맛있어요.
이게 눈이에요. 돈
연락주세요. 참이슬 띠링띠링. 이 도른자와 함께하는
그게
새우 나왔다.
20만 원 모아서 돈 벌고.
아직 뜨겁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저 오늘 같은 기분이면 집에 걸어가려고요. 한 6시간 걸리려나? 몇 킬로지?
사람과 인내로 상대의 마음을 읽는 게
너무 좋다. 저는 이런 쭈구리 감성. 면우야, 나도 어쩔 수 없는 쭈구리인가 봐. 왜 이런 쭈구리 감성이 좋지? 조금씩 나에겐 새우튀김이 아직 많이 남았기에 이런 계산적인 여자 갖고 싶지 않아요? 아우, 간식량. 뜨거. 오, 몸이 뜨거워. 회는 진짜 이렇게 됐어. 진짜 생가? 오늘은 첫 어밥 사고 싶네요. 왠지 집에서 소주 먹을 때는 부끄러움이 많아요. 밖에 부모님도 계시고 밖에서 먹을 때가 제일 좋더라. 그죠, 그죠? 저도 그래요. 밖에서 먹을 때가 제일 좋아. 맛있다.
둘째라면 이게 첫째라면 달라요. 금전은 그게 좋은. 지금은 나름대로 신중하게 맞춰서
아, 봐봐.
금전적으로는 사업 괜찮아요. 그리고 사업이
회는 시켜놔야겠어.
고향이니까. 근데 니네는 보면서 조심히 사람이 뭐 하려고
아, 뜨거워.
오래 사는 건 그래도 너를 괜찮지만 네가 제일 알고
지금 너무 고민인 게 다음 주에 바로 또 폴바셋을 갈까? 다음 달에 갈까?
아니 오니까 와야지.
너무 고민이에요.
앨범을
<laughs>
우리가 다 보면.
아, 너무하셔요. 나 하나 먹었어요.
아니, 아니, 이따 밥 먹어.
역시 모든 거는 소스나. 저는 마요네즈 되게 좋아하는데.
나 너무 좋아서.
뜨거워.
그래서 노란 거
너무 맛있다.
노란색은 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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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함께 하지 말아요.
맞아.
새우튀김이랑 보조를 맞추려고 반잔씩.
다 해서.
소스. 사장님, 요거 소스 좀 더 주세요. 네.
한 달
감자 맛있네.
사람 하나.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전화 못쟁이.
거기에갖고 오래 걸려.
역시 소스만.
워낙 깔끔해갖고.
준비를 하고 와야지.
이거 준비하고 와야지. 깜깜하냐.
사람 쓰지 말래. 사람 쓰지 말래. 자기 100만 원 벌어도 사람 하나 쓰고 싶다는데 일 안 하는데 사람 벌어야지.
화면이 어두워졌어. 배터리가 없나 봐. 배터리가 다 됐어. 아니면 열받았나? 공포의 여름이 온다. 이 집 벌써부터 발열이 심하네. 발열 때문에 5분 stop it. 그 대신 이것도 많이 식었어요. 헉, 너무 좋다. 이 소스 많이.
뭐 기자는 힘든데 달라고 이제 오빠가 그게 못 빼놨었잖아. 그래서 그때 이제 카드 가버린 거잖아. 그랬더니 차가 내가 전화해가지고
얼마 안 남았다.
오빠가 정말 말좀 그랬더니 전화가 이런 일이 있다고.
하지. 그동안도 와이프가 한 50만 원 200 정도 해준 것 같아. 와이프가 아들 얘가 살아있을 때도. 거기 이제 그래서 가서 계속 거기
튀김 맛집이네.
주식이잖아.
근데 주식에서 하는 게 주식이 나중에 올라오면
억지로 끌려온 애기들, 자식들을 위해서 새우튀김 시키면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해주는 나중에 올라오면 나중에 올라오면 그게 이게 돌아와서 자기 뭐 이혼을 하든 자기 집 팔아서 하든 그걸로 해결해야지.
거기서 처가에다가 얘기를 하고. 이게 시청에 그동안 고민했었어. 이제 목포로 왔어. 2월 1일에 시청에 이제 보면 다 풀어놨더라고. 사인을 안 먹겠지. 이혼까지는 막았지. 이혼까지는 막았고 젓가락을 다 올리고.
오늘이 주말이긴 한데 일요일이거든요? 근데 왜? 와, 어제는 엄청 더 많았겠다. 저는 일요일날 와. 왜 이렇게 사람이 많냐. 너무 머리가 간지러워. 일요일이라서. 너무하네. 어떻게 일요일날 이렇게 사람이 많아?
20만 원
알 수가 없어. 너무 맛있다. 이 맑은 눈을 보세요. 착한 사람들한테만 보이는. 근데 이건 가짜 아니에요? 진짜 새우겠죠? 약간 이런 거 냉동새우 막, 냉동새우는 몰라.
못 버티면 이렇게 남의 돈 갖고 하면은 저기 내 돈 갖고 하면은 더 이상 망하지. 언젠가는 올라오는데
이게 막 날씨가 풀리니까 이러고 싶은데 아무도 날 데려다 줄 사람이 없으니까 내가 나를 데려줘야 되잖아요. 사돈 어렸을 때 가야지. KTX 타고 사돈 어렸을 때 가서 까미 봐야지. 까미 우리 멍멍이. 설날에, 이번 설날에
와이프도
우리 집은 아무것도 안 하니까 사돈 어렸을 때 갈까 생각을 했었는데
뭐 한 회사만 한 게 아니고만 다 한다니까요.
이번에 가야겠어.
안 꼴 안 해. 기도야.
새우튀김으로 완전 개판인데 죄송합니다.
아유, 저기야, 3시간째나 지금. 너 오자마자 전화했잖아, 그때.
깔끔하게 이렇게 돌려서 새 것처럼. 우리 이제 막잔을 할 시간이 왔어요. 제가 약간 너무 좋네 오늘. 내가 이 세 마리를 남기고 가야 되네. 너무 마음이 아프네. 어우, 잘 있어.
그러면은
양해수 아니야? 양해수.
응, 양해수지.
양해수.
근데 여기 올 때는 그냥 무작정 걸어와서 올 수 있었는데 망원역 어떻게 찾아가냐? 차로 가야 되나 오로 가야 되나?
뭐였어?
눈이 깝쳐서 커피 마시다 잠도 못 자고 집에 가냐 언제 가냐. 안녕. 그래도 난 어떻게든 가겠지. 차차 구독 차차 좋아요 차차 구독 차차 좋아요.